여기가 어디?
또잇카페.
여기가 어디?
디저트 sunset view 카페.
여기가 어디?
경기도 시흥 배곧. 해변이 생각나는 또잇 카페의 야외 자리. 곳곳에 예쁜 선인장이 있네요. 또잇 카페에는 다양한 종류의 디저트가 있었습니다. 빵들이 예쁘게 진열되어 있네요. 시원하게 탁 트인 창너머로 하늘공원이 보이네요.
OMG. It's cool. It's really cool. Cool.
투명 의자에 앉을 때 마치 바닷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딸기 라떼와 자몽 스무디입니다. 해변에서 바라보는 듯한 sunset view. 오늘의 하이라이트네요. 모래사장 위를 걷고 싶은 하루였습니다. 리뷰의 여어디였습니다.